이번 영상에서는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연말 탭, 근로소득 관리에서 해당 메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에선 일용직 급여자료 입력에서 입력한 금액을 불러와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작성하는데요. 먼저 지급기간에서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작성할 월을 선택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지급분부터 분기별 신고에서 월별 신고로 변경되어 이, 사분기까지는 분기로 선택하고 칠월 이후부터는 월별로 선택합니다. 이 중에서 전체 조회는 원하는 기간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조회만 할 수 있는 구분값으로 신고서를 작성할 때는 전체 조회를 제외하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일자는 선택한 지급 기간에 따라 자동 반영되고 현재 칠월로 선택했기 때문에 팔월 말일로 반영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지급명세서 제출집계표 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득자 인적사항 및 일용근로소득 지급 내용에는 상단에서 선택한 지급기간에 따라 일용직 급여자료 입력에 입력된 데이터가 불러옵니다. 지금처럼 같은 사원이더라도 지급월은 같지만 귀속, 즉 근무한 월이 다를 경우에는 라인을 달리해서 반영됩니다. 그리고 사원코드가 다르고 주민등록번호가 같은 경우에는 같은 직원으로 보기 때문에 사원코드가 빠른 직원에게 합산되어 집계됩니다. 일용직 급여자료 입력에 입력한 인원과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에 반영된 일용근로자 수가 다르다면 주민등록번호가 중복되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주세요. 근무일수 항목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근무일수 버튼을 클릭해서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의 근무일수를 금액 지급 기준으로 카운트할지 아니면 근무일수에 동그라미 표시된 기준으로 할지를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일용직 급여자료 입력에서 석하루 사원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근무란에 동그라미 표시된 일수는 팔 일이고 급여가 입력된 날짜는 하루인데요. 현재 근무일수 기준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석하루 사원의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에 반영된 일수는 팔 일이 됩니다. 만약 금액 지급 기준으로 변경한다면 석하루 사원의 근무일수는 일 일로 반영됩니다. 이렇게 소득자 인적사항 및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에 반영된 데이터가 합산되어 일 번 분기 월별 원천징수 집계현황에 반영됩니다. 합계는 마감 합계와 총 합계로 나눠져서 집계되는데 이 번 소득자 인적사항 및 일용근로소득 지급내용에 조회된 전체 데이터가 총 합계로, 이 중에서 마감 처리된 내용이 마감 합계에 집계됩니다. 불러온 내용의 데이터가 맞는지 검토하고 금액이 맞다면 상단의 마감 버튼을 눌러 해당 신고서를 마감합니다. 마감된 데이터는 마감 항목에 동그라미로 표시되고 분기월별 원천징수 집계현황에 마감 합계에도 마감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마감된 신고서는 일용직 전자 전산매체 신고 메뉴에서 제작해서 홈택스로 신고합니다. 지급명세서 탭을 마감했다면 일용직 원천징수 영수증 탭에서 조회할 수 있는데요. 이 탭에선 각 직원들에 대한 원천징수 영수증을 확인하고 인쇄 또한 가능합니다. 이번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